강철 깃발. 수호자여, 자네들의 실력을 시험받게 될 걸세. 시작하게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상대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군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C 거점이 점령됐군. B 거점이 점령됐군. 늑대의 울음소리가 난다고 끝난 건 아닐세. 긴장을 풀지 말게. 또 다른 사냥이 곧 시작될 걸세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C 거점이 점령됐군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
C 거점이 점령됐군. 얼마 안 되던 격차가 더 벌어졌어. 상대편을 이대로 두면 안 돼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모두 자네 마음대로 해. 이번에야말로 즐기라고. 불꽃이 식어버렸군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5분 남았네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그렇게 기세를 몰아가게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긴장을 풀지 않은 보람이 있군. 가서 쳐부수게. 상대편이 기선을 제압했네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
자네가 앞서고 있어. 상대편이 기선을 제압했네. 자네 편이 유리하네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상대도 울음소리를 듣고 공포를 느끼지. 3분 남았네. 늑대들을 쉬게 하게. 사냥은 끝났으니 통쾌한 승리로군.